안녕하세요. 김시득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또 공부하시라고 지루박 초급, 지루박 초급 칠 번. 오늘은 제목이 좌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우로 건너간다, 좌로 건너간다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남성이 삼 번 스텝에서 이렇게 우로 보고 건너갔죠? 우로 보고 건너갔는데 이 스텝은 그 반대, 반대로 좌로 보고 건너가기, 좌로 보고. 이 스텝은 꼭 필히 습득을 하셔야만이 한쪽 방향을 해소할 수 있는, 어, 춤이고 또 기교 테크닉에 들어갈 수 있는 춤입니다. 그래서 일단 설명을 하자면 여성이, 여성이 나갈 때, 돌았다가 나갈 때 여성을 바라보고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나란히 여성은 여기 있고 나는 여기 있고, 그 여성이 진행을 할 때 나는 여기서 잘해야 될 게 반달 모양, 건너가실 거 잘해야 되고 반달 모양으로 들어가서 하나 둘, 이 상태에서 여성이 가는 방향을 향해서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반달 모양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하고, 어, 잠깐 보여드리고 이론적으로 보여드리고 또 보여드리고 또 저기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여드릴게요.
나 세월을 어떤 세월을 어떤 이렇게 안 죽었는데 이게 죽이
자, 옆에서 자, 이제 옆에서 한번 보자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상, 이 상태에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이때 여성이 이쪽을 갈 때는 못 건너가요. 이 스텝은. 우로 도는 거는 여성이 이렇게 갔을 때 우로 도는 것은 이렇게 건너갈 수 있지만은 좌로 도는 거는 여기서 한 번 더 머물고 있다가 보내면서 손을 바꾸고 왼손을 바꾸고 왼손 여기 상태에서 하나 둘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앞으로 나가면서 몸을 스윕을 해서 하나 둘. 자, 이 상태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상태가 됐으면 길을 서줬죠? 여성은 또 나갑니다. 나갈 때 여성을 바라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이 상태까지. 다시 하나 둘. 여성이 물러날 때 하나 둘, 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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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배우신 이때까지 일 번과 육 번을 섞어서 할 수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칠 번 동작, 칠 번 동작만 지금 좌로 회전, 제목이 좌로 회전입니다. 좌로 회전 동작만 보여드린 겁니다. 저희들이 춤을 출 때 예를 들어서 삼 번을 한다든가, 예를 들어서 일, 일 번에서 손들기를 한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남성이 한쪽만 돌아다니기 어지러울 때 반대 동작을 쓰는 좌로 회전입니다. 여기서 물론 손을 놔도 되고 그 다음 동작은 연결 동작으로 이어지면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하고 한번 음악에 맞춰서 잠깐 이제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한번 좀 자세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댄스는 발만 지금 배우시는 거예요. 발만.
옛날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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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여기서 팁을 드리면 손이 어깨를 잡는 정도, 이 정도 거리.
너희든가 저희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은 이렇게 살며시 여성을 잡을 정도 돼야 됩니다.
떠나여 돌아가는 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구나.
자, 이쪽에서 보면은 여성을 보내고 이쪽 갈 때 왼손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왼손 잡고 좌로회전, 좌로회전. 자, 여러분들이 보는 건 이건 삼 번 우로회전이죠. 자, 어디로 제가 돌아가요? 이렇게 하면 어지럽겠죠? 이때 여기서 한 번 더 머물고 자리 바뀌면 왼손 바꾸고 좌로회전. 이런 식으로 좌로회전 하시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오 번이나
옛 나라의 힘이
또 좌로회전, 좌로회전
쓸쓸 기차에
이렇게 해서 또 보내고, 여러분이 육 번 허리걸이 들어가시든지
서마음 사라져 나가는 길
이런 식으로 춤을 연결해서 추면 되는 겁니다. 자, 붙이고
어디선가 저 짐승.
댄스는 저희들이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발 동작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이론과 실기를 보여드리지만, 실제로 제가 이제 초급이 끝나갈 쯤에 몸으로 춤을 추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어떤 거? 손 동작과 몸에서 춤이 나오는 것이지 발은 사실은 일부분이에요. 그러나 중요하죠. 포지션. 발은 항상 위치 선정, 위치 선정, 위치 선정, 위치 선정. 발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둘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나중에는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나면은 실제로 발은 자동차 바퀴와 똑같은 거예요. 그냥 위치를 따라서 가주면 되고, 결국은 춤은 뭐가 추느냐면 손이 추고 몸이 추고 손하고 몸하고 바로 같이 세 개가 합쳐야만이 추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공부 많이 하시고, 지금은 발에 대한 굉장히 손은 지금 보여드리고 없지 않습니까? 네, 발에 대한 동작만 보여드렸습니다. 다 오늘 칠 번 여기서 공부 많이 하시고 팔 번에서 또 만나뵐게요.